5. 제갈량. 계책은 사람이 세우되 승패는 하늘이 결정한다. 제갈량은 위나라 사마의 부자를 호로곡으로 유인해 화공으로 거의 사로잡는 데 성공한다. 그러나 그 순간 뜻밖의 비가 내려 불길이 꺼지고 사마의 부자는 탈출한다. 완벽했던 계책이 자연 앞에서 무너진 순간 제갈량은 지략에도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며 이 말을 남긴다. 4. 관우. 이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동탁의 장수 화웅이 연전연승을 거두자 연합군 진영에서 관우가 출전한다. 관우는 조조가 내린 술잔을 받으며 말한다. 술은 돌아와서 마시겠다. 관우는 단기로 적진을 돌파해 화웅을 죽이고 돌아오고 술은 아직 따뜻했다. 이 장면을 온주참화웅이라 부른다. 3. 제갈량. 몸을 굽혀 힘을 다하고 죽은 뒤에야 그만두겠다. 촉나라의 재상 제갈량이 유선에게 올린 출사표의 한 구절이다. 승패나 공명을 떠나 나라를 위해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각오를 담은 말로 제갈량의 삶 전체를 상징하는 문장이 되었다. 2. 주유. 이미 나를 낳고 어찌 제갈량을 또 낳았단 말인가. 오나라의 명장 주유는 적벽대전 이후에도 제갈량의 계책에 번번이 막힌다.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자신보다 한 수 위로 보이는 공명의 존재는 주유에게 깊은 좌절을 남긴다. 이 말은 천재가 또 다른 천재를 만났을 때의 비극을 보여준다. 1. 조조. 차라리 내가 천하를 저버릴지언정 천하가 나를 저버리게는 하지 않겠다. 동탁 암살에 실패해 도망치던 조조는 숙부 여백사의 집에 몸을 숨긴다. 그러나 조조는 오해로 여백사 가족을 죽이고 뒷일이 두려워 돌아온 숙부 여백사마저 죽인다. 그리고 이 말을 남긴다. 이 한마디는 조조를 삼국지에서 간웅으로 각인시킨 결정적 장면이 된다.